안녕하세요. 카톡 대화 내용을 복구해야 하는 이유와 성공 가능성을 알아보겠습니다. 뭐 당연하겠지만 지워진 카톡 대화 내용을 찾아야 법적인 증거로 제출할 수 있고 증거가 될 만한 내용들이 나와야 앞으로 결혼 생활에 있어서 의심 없이 부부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두 번째로 휴대폰 복구 엔지니어의 입장에서 보면 카카오톡 대화 복구를 해야 하지만 휴대폰의 지속적인 사용과 안드로이드 업데이트를 통해 보안성을 강화하려는 이유 때문에 복구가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. 결론적으로 의뢰자 입장에서는 찾아야 하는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꼭 복구해야 하겠지만 휴대폰의 지속적인 사용으로 인한 영향, 소프트웨어 업데이트, 그리고 휴대폰의 보안적인 특성 등으로 인해 복구 성공 여부에 대해서는 확정적인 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. 중요한 것은 전문 업체를 잘 선정하셔서 진행하셔야 적정 비용 안에서 정확한 복구 작업 및 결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지워진 이후로 최대한